<clears throat> 나면서부터 앉은뱅이가 된 자를 베드로와 요한이 일으켜 세우게 됩니다. 그에게는 은과 금이 없었지만 그가 만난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통하여서 그에게 영, 영생을 주기 위하여, 또 하나님 주시는 그러한 회복을 경험케 하기 위하여 성령의 놀라운 능력으로 일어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베드로가 손을 잡고 일으켜 세웠을 때 주변의 많은 사람들이 그 현장을 목격하게 됩니다. 어떤 사람은 앉은뱅이가 치유된 것을 보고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 하면서 호기심을 가지고 쳐다봤을 수도 있고, 또는 너무 놀라서, 또는 이것이 사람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이라 생각을 하고 쳐다보는 사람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이유가 어찌됐든지 간에 많은 사람들로부터 관심을 받고 주목을 받게 되는데요. 주목을 받는다라는 것, 기분 좋은 일이죠. 어떤 분들은 성격상 주목받는 것에 대해서 부담을 갖는 것을 너무나 힘들어하는 분들은 주목받는 것을 좋아하지 않죠. 그러나 아주 잠깐이더라도 주목을 받고 관심을 받는다라는 것은 굉장히 기분 좋은 일입니다. 친구들이나 가족들이나 많은 동료들에게서부터 나의 업적이나 결과들에 대해서 인정을 받는다면, 지지를 받는다면 이것보다 더 좋은 것이 있을까요? 주목을 받는다라는 것 굉장히 좋은 것입니다. 베드로와 요한도 이와 같은 관심을 수많은 군중들로부터 받게 됩니다. 마치 스타가 된 것 같고, 그리고 이러한 이야기를 듣겠죠. 와, 저 사람 참 대단하다. 어떻게 저렇게 할 수 있을까? 베드로의 성격상, 베드로가 자라왔던 배경상 이러한 인정을 받았을 때 베드로는 어떠한 마음을 가질까요? 일반적으로 생각했을 때, 와, 베드로 정말 대단하다. 예전에 그러한 사람이 아니네. 이러한 인정을 받았을 때 베드로는 평소에 그렇게 인정받지 못하던 사람이라고 예상을 할 수가 있는데요. 그것은 아무래도 자라면서부터 어부 생활을 하였고 어부 출신이다 보니 눌려있던 자존감이 칭찬과 관심을 받게 되어짐으로 회복되었을 것입니다. 서럽고 분했던 마음들 속에서 자신감이 충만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다 보면 의기양양해지고, 그러다 보면 목에 힘도 들어가고, 그래서 어깨 쭉 펴고 아마 보란 듯이 자기 자신을 드러냈을 것입니다.
조금 거만하게 되면은 아, 이거 내가 이 정도 되는 사람이야 하면서 자기 자신을 많은 사람들에게 드러냈을 것입니다. 우리가 함께 우리 성도들과 사역을 하다 보면 이러한 비슷한 경우들을 보게 됩니다. 어떤 분들은 겸손하기도 하지만 어떤 분들은 어, 나 때문에 다 이렇게 된 거야 라고 하는 분들도 계시기도 합니다. 내가 이 정도 잘하기 때문에 그만큼 사역이 잘 된 거야. 교회가 성장한 거야. 나의 헌신이 아니었다면 이렇게 잘 할 수가 없었을 거야. 네. 내가 헌금을 많이 해서, 내가 봉사를 많이 해서, 내가 이렇게 했기 때문에 이러한 결과를 보게 된 거야 라고 말을 하거나 속으로 생각하는 분들도 있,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성도로서 또는 전도자로서 크리스찬으로서 항상 경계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이런 일들이 있었을 때, 주목을 받을 때 경계해야 되는 것은 바로 교만입니다. 누군가가 인정해 줄 때 절대로 교만해져서는 안 됩니다. 누군가가 박수를 쳐주고 누군가가 나를 주목해 줄 때 거만하게 행동해서는 안 됩니다. 거들먹거려서도 안 됩니다. 자, 그럼 베드로는 수많은 군중들 앞에서 어, 세워졌을 때 사람들이 주목하고 관심 가져주고 박수를 쳐줄 때 베드로는 어떠한 반응을 보였을까요? 십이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베드로가 이것을 보고 백성에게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일을 왜 놀랍게 여기느냐? 우리 개인의 권능과 경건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처럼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네, 우리 자막을 보시면 왜 놀랍게 여기느냐? 왜 나를 주목하느냐? 이것은 나 개인의 권능과 경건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라는 뜻이죠. 베드로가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 이게 과연 가능한 일인가? 성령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성령님이 베드로 함께 하시기 때문에 베드로가 이렇게 말할 수 있었던 것이겠죠. 이러한 종류의 일들은 내가 할 수 있는 일들이 아니다. 나의 힘과 능으로 될 수 있는 것이 아니다. 나의 학력이나 나의 지식이나 나의 기술로 내가 가진 어떠한 특별한 은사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 이것은 오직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다 라고 말하는 것이죠. 자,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가 한번 칭찬을 받거나 한번 인정받는 말을 들으면 나도 모르게 아유 아니에요 라고 말은 하지만 나도 모르게 으쓱하는 것이 있죠. 우리가 다 그런 것이 있는 것 같습니다. 겸손하려고 하지만 그게 잘 안 되는 경우도 있죠.
그럼 베드로가 이렇게 한 말, 과연 어, 겉으로만 그런 척하고 속으로는 어, 혹시라도 어, 그렇지 않은 것 아니겠는가, 이러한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본심인가 본심이 아닌가. 십삼 절부터 십오 절에 보게 되면 베드로의 본심이 잘 드러나는데요. 여기에서 베드로가 왜 나를 주목하냐라고 한 말이 본심인지 잘 드러나는, 드러나게 해주는 인물이 등장하게 됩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베드로는 이렇게 말을 합니다. 왜 나를 주목하느냐? 이러한 능력은 내가 한 것이 아니라 바로 너희들이 그를 거부하고 그를 빌라도에게 넘겨주고 생명의 주를 죽인 예수 그리스도가 한 것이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생명의 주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베드로의 실제 마음에 있는 진심이고 본심인 것이죠. 그냥 겸손의 말로 왜 나를 주목하느냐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경험하고 자신이 만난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만 가능하다라는 것을 베드로가 믿었기 때문에 그렇게 선포하고 선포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가 이 말을 하고 있는 장소가 어디입니까? 바로 솔로몬 행각이라는 곳이에요. 솔로몬 행각은 많은 랍비들이 가르치는 곳, 연설하는 곳, 그리고 증거하는 곳이 바로 솔로몬 행각에서 있었습니다. 예수님도 솔로몬 행각에서 말씀을 증거하셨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모여있는 그 자리에서 베드로 역시 예수님을 증거하게 되죠. 그리고 자신이 증인이라고 말을 합니다. 나는 예수님의 증인이다. 이러한 일들을 할 수 있는 것은 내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너희들이 죽인 생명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하는 것이다 라고 수많은 사람들에게 증인으로서 자신의 본심을, 자신이 믿고 있는 바를 그대로 증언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십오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생명의 주를 죽였도다. 그러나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에서 그를 살리셨으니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라. 아멘. 생명의 주라고 베드로가 고백하면서 자신이 증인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저희들이 예수님이 우리의 생명의 주가 되신다, 그가 죽으시고 부활하셨다라는 것을 믿지만 그 당시에는 이 사실을 믿기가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것 자체가, 예수님이 나의 왕이 된다는 것 자체가, 예수 그리스도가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그가 생명의 주가 된다라는 말을 하는 것 자체만으로도 범죄 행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부활의 주님을 믿지 않았기 때문에, 그를 예수 그리스도를 메시아로 믿지 않았기 때문에 잡, 잡고 잡으려 했고 죽이려고 했습니다. 그런 자가 부활했다라는 것에 대해서 믿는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죠. 그리고 그들이 죄 사함을 받아야 한다는 것도 모르고 있는 무지한 자들이었습니다. 내가 왜 죄가 있는가? 그러나 베드로는 증인이 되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부활의 능력을 수많은 사람들, 솔로몬 행각 앞에서 예수님과 동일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있고, 그가 바로 나의 생명의 주가 되신다라고 믿음으로 선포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기서 우리는 무엇을 적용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들도 어디를 가든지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생명의 주가 되신다. 죽은 자를 살리시고 앉은뱅이를 일으키시고 우리의 모든 죄들을 사하여 죽어 마땅한 우리들을 예수의 보혈의 능력으로 그 십자가에서 죽으사 우리를 대신하여서 죽으사 우리를 구원의 자리, 생명의 자리로 옮겨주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라고 우리 많은 이웃들에게 그대로 증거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가 생명의 주가 되시는 분, 바로 증인된 삶을 살아가는 것 자체가 기적이 되는 것입니다. 앉은뱅이만 일어난 것이 기적이 아니라 생명의 주가 나와 함께 하심을 나타내는 것 역시 기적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나의 생명의 주를 받아들이는 증인된 삶을 살아가는 사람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 것일까요? 십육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 이름을 믿음으로 그 이름이 너희가 보고 아는 이 사람을 성하게 하였나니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이 너희 모든 사람 앞에서 이같이 완전히 낫게 하였느니라. 아멘. 자, 생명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된 삶을 살아가는 사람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이냐면 무엇일까요? 절대적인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절대적인 믿음.
앉은뱅이 역시 처음에는 그가 기대했던 것은 은과 금이었습니다. 돈이었습니다. 다른 소망을 갖지 못한 채 은과 금을 원했지만 이미 그가 원하기도 전에, 소망을 갖기도 이전에 하나님은 그에게 먼저 손을 내밀어 주셨고 소망을 갖게 해주셨습니다. 그것을 믿었기 때문에 그가 일어나게 된 것이며, 베드로 역시 예수님의 놀라운 그 능력으로 그가 고침받고 소망을 갖게 될 것이다라는 믿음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그 믿음이 함께 역사하게 되어짐으로 회복되었다라고 양자가 다 믿는 것이죠. 그래서 양자의 믿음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된 것입니다. 베드로 혼자만의 믿음이 아니라 앉은뱅이의 믿음도 있다라고 보는 것이죠. 자, 이렇게 한쪽에서 믿는 것이 아니라 베드로를 통하여서 양자의 믿음으로, 양쪽의 믿음으로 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되는 것. 이것이 우리 교회 안에 당연히 있어야 하는 것이, 것이겠죠. 우리 교회에서 형제와 자매들 사이 안에서, 공동체 안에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목사, 집사, 어떤 직분자만의 믿음이 아니라 우리 전체의 모두의 절대적인 그 믿음이 하나가 되어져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연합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함께 예배드리고 함께 찬양하며 함께 교제하고 서로가 함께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것 무엇입니까? 우리가, 우리 모두가 서로 죄인 되었을 때 우리의 모든 죄들을 사하여 주시기 위하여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 사건을 우리 모두가 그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믿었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이 믿음이 없으면 우리가 이렇게 함께 모여서 예배 드릴 수 없는 것이에요. 로마서 오 장 팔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아멘이시죠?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에, 우리가 전혀 소망도 없었던 그때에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들을 다 사하여 주시기 위하여서 자신의 사랑을 확증하는 거 무엇입니까? 십자가에서 죽으심이잖아요. 십자가에서의 죽으심. 이것을 우리가 믿기 때문에 우리가 한 몸을 이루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한 몸, 지체요 공동체, 믿음의 공동체를 이룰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우리 어, 교회 안에서, 공동체 안에서 예수님처럼 이 사람을 대신하여서 실제 죽는다라는 것은 조금 힘들다 할지라도 우리는 적어도 상대방을 미워하거나 싫어하거나 질투하는 그러한 말이나 행동을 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서로를 존귀히 여겨야 하는 것이에요. 존귀히 여기고 서로 사랑의 대상으로 여겨야 하는 것입니다. 미움의 대상, 시기 질투의 대상이 아니라 우리가 사랑하고 용납해야 될 대상으로 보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어떻게 그 사랑을 확증하셨습니까? 죽기까지 희생하셨습니다. 죽음까지 감당하시면서 섬기신 거예요. 우리가 목숨을 내어주지 못할지언정 성도를 나의 지체로 여긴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서로 사랑하고 용납하는 믿음의 공동체가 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베드로가 수많은 군중 앞에서 이러한 뜻으로 이렇게 설교할 수 있는 것, 그 이유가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자기 자신도 그렇게 용서함을 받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나를 구원해 주실 것을 믿었기 때문에, 그리고 그도 용서를 받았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한량없는 그 사랑으로 베드로의 모든 죄들을 사하여 주신 것, 사함을 받은 것. 십구 절입니다. 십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 없이 함을 받으라. 이같이 하면 새롭게 되는 날이 주 앞으로부터 이를 것이요. 베드로도 회개하고 돌아왔기 때문에 모든 죄사함을 받은 것, 그 사랑을 경험했기 때문에 그 역시 예수 그리스도, 그가 생명의 주가 되신다. 회개하고 돌아와라 라고 강력하게 선포할 수 있는 것이죠. 그가 이미 경험했기 때문에. 자, 그렇게 회개하고 돌아오면 어떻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새롭게 되는 날. 새롭게 되는 날. 하나님 앞에서 용서를 받을 수 있는 유일한 비결은 바로 회개밖에 없습니다. 회개하고 돌아왔을 때, 예수님을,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고 회개하고 돌아왔을 때 우리는 그때 한 몸을 이룰 수 있는 것이며, 그때가 언제인가? 바로 새롭게 되는 날인 것입니다. 새롭게 되는 날. 자, 개역 한글로 보게 되면 새롭게 되는 날을 뭐라고 표현하고 있는가? 유쾌하게 되는 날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유쾌하게 되는 날. 자, 회개하고 돌아왔는데 이것이 유쾌하다라는 거예요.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몸의 몸인 공동체, 교회에 한 몸을 이루게 되었는데 이 날이 새롭게 되는 날, 바로 축제의 날이겠죠. 유쾌한 날이에요. 자, 이 유쾌한 날에 대해서 원어를 보게 되면 아납시크시스라는 단어인데요. 아납시크시스. 이 단어의 뜻이 무엇이냐면 이런 뜻이 있습니다. 휴식을 취하다, 위안을 받는다. 아주 원초적인 그러한 또 다른 뜻이 있는데요. 원기가 회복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자, 새롭게 되는 날이 원기가 회복된대요. 위안을 받는데요. 휴식을 취하는 날이래요. 구원을 받은 것 자체가 새롭게 되는 날이며 구원의 완성을 이루었을 때 영원히 주님과 함께 거하는 그 자리에 서게 되는 날이 우리에게는 완전한 안식이 휴식, 휴식이 되는 거겠죠. 그것을 잠정, 잠정적으로 이 땅 가운데에서 누릴 수 있는 곳이 어딘가? 바로 교회인 것입니다. 자, 교회에 오면 새로운 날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에요. 교회에서 새롭게 된 사람들과 함께 만났을 때가 가장 유쾌한, 유쾌한 날, 축제가 벌어지는 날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는 이미 새 사람이 되었고 죄 사함을 받고 용서함도 받았고 새 생명을 얻었기 때문에 그렇게 새, 새롭게 되어진 사람들이 모인 이 자리가 얼마나 좋은 자리입니까? 교회 성도들과 함께 모이는 날이 기대가 되고 축제가 되고 즐거운 날, 유쾌한 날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 함께 예배드리고 주의 말씀을 듣고 주님을 더욱더 영화롭게 하며 함께 떡을 떼고 교제하고 서로를 위로해주고 서로를 지지해주고 음식을 나눠 먹고 교제하고 그러면서 회복도 되고 위안도 받고 휴식도 취하고 교회 안에서의 모든 사역과 봉사와 교제와 예배가 우리에게는 큰 안식처요 휴식이 되는 것입니다. 원기가 회복되는 거예요. 그래서 주의 일을 하면 주의 일을 하면 할수록 힘이 소진되는 것이 아니라 더 충전이 되는 거죠. 충전. 그렇게 믿으십니까? 네, 교회만 오면 아우, 힘 빠져 죽겠다. 네. 눈치 봐야 되고 눈치 작전을 해야 되고 교회 오면 스트레스 받고, 교회 오면 서로 이간질하고 쓴소리를 들어야 되고 기분 나쁘고 이런 것이 아닙니다. 교회는요, 근본적으로 주의 날을 기념하면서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기대하는 그 마음으로 함께 떡을 떼고 나누며 서로 위로해 주는 거예요. 격려해 주고 지지해 주는 거예요. 어디서도 받지 못하는 사랑과 위로를 받습니다. 가정에서도 받지 못하는 그러한 지지를 교회에서도 받는 거예요. 서로 지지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설교자가 마치 원숭이처럼 구경꾼들에게 보여줘서 <laughs> 지적당하는 자리가 아니에요. 어떠한 분들은 사역을 맡아서 봉사를 하게 됩니다. 봉사하는 분들이요, 지적받는 자리가 아니에요. 앉아있는 분들은 지적하는 분들이 아닌 거예요. 지지해 주시는 거예요. 그 어디에서 받지 못하는 지지를 교회에서 해줄 때, 그 지지를 받았을 때 그 날이 마치 천국에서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 거하는 그 자리에서 평화 안식을 누리는 것처럼 잠정적으로 이곳에서도 그렇게 경험할 수 있는 거예요. 예수님의 그 은혜와 사랑을 우리가 이 자리에서 반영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제가 요즘 다시 운동을 시작했습니다. 건강을 좀 더 회복시키기 위해서 운동을 시작했는데요. 우리 함께 운동하는 그 그룹 모임에 가면은요, 얼마나 지지해, 지지해 주는지를 몰라요. 제가 자세가 안 좋으면 자세를 교정해 줍니다. 그렇게 하는 거 아니라고. 그 교정을 받으면 제가 기분이 나쁜 게 아니라, 아, 그렇구나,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라고 감사하다라고 하죠. Thank you. Thank you for teaching 이라고 말을 합니다. 교정 받는 것에 대해서 감사하다라고 표현을 하고요. 제가 힘들어서 땀을 흘리고 지쳐있을 때 옆에서 박수를 쳐줍니다. You can do it. 할 수 있다고. 운동을 마친다면 어떻게, 어떤지 아십니까? 제가 힘이 소진되어져서 쓰러졌으면 와서 너무 잘했다고. You did it. 그래서 하이파이브 대주고 이걸 뭐라고 합니까? 이렇게도 합니다. 너무 잘했다고. 처음 보는 사람인데도 격려해 줍니다. 저를 알지 못하는 사람인데도 저에게 박수를 쳐줍니다. 너무 잘하고 있다.
자, 교회가 어떠해야 되겠습니까? 우리가 한 몸이 되었고 지체가 되어 있다고 한다면 우리는 그 사람을 위해서, 우리 이웃을 위해서, 나의 지체를 위하여서 격려해주고 지지해주는 것이에요. 자, 어떻게 되겠습니까? 첫 번째, 교회 먼저 오시면은 먼저 나를 구원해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나아가십시오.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하시며 경배하시며 예배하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교회 오시면 그렇게 해야, 해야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주님의 뜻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의 뜻이 이 가운데서 이루어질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나와 한 몸을 이룬 지체들을 위하여서 기도해 주십시오. 기도해 주세요. 조금 뒤처지는 성도도 있고 또한 열심히 하는 성도가 있고, 조금은 힘든 대상이라 할지라도, 내가 잘 알지 못한다 할지라도 그는 나의 형제요 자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맺어진 나의 지체예요. 나의 몸. 그를 위하여서 기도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박수 쳐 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긍휼의 마음으로 안아주시길 바랍니다. 안아주세요. 눈 흘겨보지 마시고 째려보지 마시고 비난하지 마시고 먼저 사랑으로 긍휼의 마음으로 안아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우리는 뭐라고 말을 해야 되는가? 한 주간, 일주일 동안 이 세상에서 살아가느라 얼마나 힘들었습니까? 잘 이겨내셨습니다. 그리고 잘 오셨습니다. 말씀대로 살아내기 위하여서, 성경대로 살아내기 위하여서 얼마나 수고 많았습니까? 잘했습니다. You did it. You did it. You can do it. 그렇게 격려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한 주간 동안 세상에 살면서 수많은 유혹을 이기기 위해 고군분투하면서 영적 전쟁을 치르기 위하여 얼마나 힘들었습니까? 잠도 못 자고 스트레스도 받고 몸도 아프고 다리도 아프고, 그러나 한 주간 동안 그 영적인 전쟁 잘 치렀습니다. 잘 이겨냈습니다. 당신이 승리했습니다. 한 주간 동안 고생 참 많았습니다. 라고 먼저 안아주시고 격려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런 자리가 어디라고요? 새롭게 된 날.
유쾌한 날, 즐거운 날, 바로 교회가 그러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주님 안에 거하는 이곳이 가장 평화와 안식을 누릴 수 있는 곳이며, 우리는 모든 성도가 예수님과 함께 거하는 그 나라, 그 나라를 미리 이곳, 잠정적인 이곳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반영해 보여주십시오. 나타내 주십시오. 오자마자 눈치 보게 하지 마시고, 보자마자 판단하는 눈빛을 보내지 마시고, 교회 안에 분열을 조장하는 말이나 행동을 하지 마십시오. 교회는 주님의 안식이 우리를 통해서 넘쳐나야 됩니다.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선지자들의 자손이요 또 하나님이 너희 조상과 더불어 세우신 언약의 자손이라. 아브라함에게 이르시기를 땅 위의 모든 족속이 너희 씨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하셨으니, 하나님이 그 종을 세워 복 주시려고 너희에게 먼저 보내사 너희로 하여금 돌이켜 각각 그 악함을 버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자, 우리 모두는 주님과 한 몸을 이룬 언약 공동체입니다. 언약으로 맺어진 약속의 공동체예요. 이미 우리는 회개하고 주님과 한 몸이 되었습니다. 주님께서 믿는 자들의 모든 죄들을 그의 죽으심으로 다 사하여 주셨습니다. 우리는 거, 우리는 거룩한 공동체가 되었고 우리의 모든 악함을 버리게 되었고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뉴라이프 여러분, 과거의 습관처럼 옛사람의 모습으로 이웃을 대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언약을 맺은 공동체로서 천국 백성으로서 새 사람의 옷을 입은 자녀로서 새로운 언어와 행동으로 새로운 삶을 살아내시기를 바랍니다. 베드로가 그러한 새 사람이 되어 많은 사람들에게 두 번째 설교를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가 나에게 생명의 주가 되심을 몸소 나타내고 증언했던 것처럼 여러분 모두가 각자의 영역 가운데에서 여러분의 삶을 통하여서 생명의 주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되심을 그대로 증거하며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